자, 28번 문제 갈게. 자, 28번 문제를 보시면, 아이고, 자, 세 집합 A, B, C가 주어졌는데, 자, 요렇게 포함관계가 요렇게 나와야 되는데, C가 B의 부분집합, B가 A의 부분집합. 부분집합의 의미가 뭐라고 그랬지? A가 B의 부분집합이다는 A의 모든 원소가 B의 원소가 돼야 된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어. 자, 그럼 여기 있는 조건제집합들을, 자, 우선은 전부 다 원소나열법으로 표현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가만히 보면 A집합은 요 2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원소 X지. 자, 근데 2차 부등식에 대해서 뭐 자연수나 정수 조건이 없다는 얘기는 이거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니까 이 녀석들은 무한집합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원소나열법으로 표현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자, 요렇게 되어 있을 때는 원소나열법보다는 자, 우리가 뭘 이용해서 표현하냐면 요 녀석들을 풀어서 수직선에다가 표시를 하는 게 가장 편리하겠다. 자, 요 부분은 지금 우리가 수학하니까 사실은 수학상에서 2차 부등식 할 때 2차 부등식에 대한 표현은 수직선에다 표현하는 게 이해가 쉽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쨌든 지금 다시 한번 얘기하니까 잘 들어. 자, 2차 부등식이 이렇게 실수 범위로 나오게 되면 2차 부등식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부등식 조건이 실수 범위다 라고 해서 무수히 많다면 우리는 수직선을 이용해서 표현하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제 A집합의 원소를 따져보면, 자, A집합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다인데, 자, 2차 부등식의 풀이 방법은, 자, 요 녀석 인수분해부터 하지. 자, 얘 인수분해하게 되면 x 마이너스 4, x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가 될 거고, 자, 요 녀석을 만족하는 근이 4고 요 녀석을 만족하는 근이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이때 0보다 작다의 범위일 때는 요 부등식의 해는 작은 거와 큰 거 사이에 x값의 범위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혹시 이거 지금 선행을 못 해봐서 공부 못한 사람, 요 개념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선생님이 말하는 대로 그냥 쭉 따라오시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B는 사실 구할 게 없고, 자, C집합 다시 한번 구해볼게. C집합도 2차 부등식이네요. x제곱 마이너스 3x가 0보다 작거나 같다지. 자, 뭐부터 한다? 인수분해부터 한다. 자, 인수분해하면 x에 x-3이 될 것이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지. 작다나 작거나 같다나 기본 풀이 방법은 똑같아. 작다나 작거나 같다면 근을 구한 다음에 근의 작은 값과 큰 값 사이에 x값의 범위가 들어온다. 그래서 이렇게 될 거라고. 자, 그럼 이 녀석들을 한번 수직선에 나타내 볼 건데, 자, 우리는 어떤 관계가 돼야 되냐면 C가 B의 부분집합이 되어야 되고 B는 A의 부분집합이 돼야 돼. 그 얘기는 C가 가장 작고 B가 그 다음, 그 다음 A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따라서 내가 여기 수직선에다가 자, 먼저 C를 빨간색으로 표시해보면 C는 0에서 3 사이가 C가 될 거야. 그것도 이상 이하니까 얘는 이렇게 색칠돼서 이렇게 되겠지. 여기 C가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A는, 자, A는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에서 얘는 4까지 이렇게 되겠죠? 얘는 둘 다 빵꾸가 이렇게 뻥 뚫려 있을 거예요. A. 자, 그랬을 때 자, B라는 녀석이, 자, B는 검은색으로 가볼게요. 자, B라는 녀석, 얘는 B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C와 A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얘는 B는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A 이렇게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지. 이게 B집합이야. 자, 아직 선생님이 요 펜글씨 익숙하지가 않아서 나 원래 글씨 잘 쓰는 거 알죠? <laughs> 자, 헛소리였고, 자, 그 다음에 자, 요렇게 돼야 되니까 자, 여기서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1보다는 우선 무조건 커야 돼. 자, 근데 어차피 둘 다 빵꾸 뚫렸으니까 마이너스 1이 돼도 포함관계가 성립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죠. 자, 그 다음에 자, A는 커지다가도 0보다는 무조건 작아야 될 거야. 그지? 자, 그런데 A가 0이 돼버리면 되나 안 되나? A가 0이 돼버리면 B는 빵꾸가 뚫렸기 때문에 0을 가지지 못해. 근데 C는 색칠돼 있으니까 0을 갖게 되지. 그러면 C의 원소 0이 B의 원소가 아니게 되므로 포함관계 성립 안 하게 되죠. 그래서 A는 0이 될 수 없다. 그래서 A의 범위는 이렇게 될 것이고, 문제에서 정수 A를 구하라 했으니까 정수 A 값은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자, 마찬가지로 B의 범위는 자, 얘는 3보다는 커야 돼. 근데 역시나 커야 되는데 색칠이 C는 되어 있고 B는 안 되어 있으니까 너는 크기만 해야 되고, 자, B는 4보다는 작아야 되지. 그런데 둘 다 빵꾸 뚫렸으니까 얘는 4가 되더라도 포함관계는 영향을 미치지 않게 될 거야. 그래서 B의 범위는 이렇게 나올 것이고, 이 범위에서 정수 B의 값은 4가 되겠네요. 따라서 자, 문제가 원하는 정수 AB의 값은 각각 마이너스 1과 4가 되겠습니다.